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 사울을 부르시는 예수님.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말씀의 주제, 다메섹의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려는 사울, 그리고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부르시는 예수님. 1절, 2절, 다메섹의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려는 사울입니다. 첫 교회에 거룩한 순교자의 피가 흘렀습니다. 스데반을 죽임으로 피를 맛본 적대자들은 더 잔인하고 노골적인 방법으로 박해하는데, 스데반이 죽은 그날부터 예루살렘 교회 박해를 시작하였습니다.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진멸하려고 성도들 각 집에 들어가서 남자든 여자든 다 끌어다가 감옥에 넘겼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박해를 시작한 사울은 거기에 그치지 않고 타 지방에까지 가서 박해를 시도하려고 합니다. 사울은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요청하였습니다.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그 도가 뭐죠? 예수를 믿는 기독교죠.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기 위해서였습니다.
다메섹은 로마 네로 황제가 10만 명이 넘는 유대인을 죽일 정도로 오래전부터 큰 유대 정착민 공동체가 거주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아마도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의 일부가 기독교 가르침에 빠졌다는 소식을 듣고 율법에 대한 충성심으로 그들을 잡으려고 다메섹에 가려고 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다메섹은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의 고향이었고 창세기 15장 2절입니다. 매우 오래된 도시이며 현재는 다마스쿠스라고 불리우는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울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은 소아시아의 도시 다소에서 태어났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사울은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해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바울이라는 이름은 이방인 지역에서 사용하던 헬라식 이름입니다. 사울은 히브리식 이름, 바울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어떤 분들은 회심하고 이름이 바뀌었다 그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소는 예루살렘의 북쪽 안디옥 인근의 도시로서 유럽과 아시아, 중동과 아프리카로 오가는 길목에 위치한 교통 요지로서 매우 부유한 상업 도시였습니다. 철학의 도시인 아테네와 알렉산드리아보다 더 큰 대학이 있었다고 하며 상인들과 학자들, 지식인들과 여행자들이 많았던 대도시였습니다. 이 지역에서 가장 성행했던 무역은 천막 사업이었는데 어릴 때부터 천막을 제조하는 기술을 익힌 사울은 선교할 때 이 기술을 유용하게 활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사울의 아버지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존경받는 상인이었고 사울은 아버지의 영향으로 날 때부터 시민권을 가진 자유인이었습니다. 사울은 13살 때 예루살렘으로 가서 당시 최고 신학자였던 가말리엘 문하에서 7년간 신학을 수학하였는데 그의 나이 21살 때 이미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실력이 있는 유대 바리새인이었다고 전해 내려옵니다. 그는 유대 사회에서 가장 촉망받는 간판 스타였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뒷받침할 만한 성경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빌립보 3장 5절에서 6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아멘. 이 정도면 충분히 증명이 되었죠. 하나님은 스데반의 순교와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로 인해 흩어진 자들을 통해 유대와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할 이방인의 전도자로 세우시려고 사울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지상 명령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우리한테 내 증인이 되라 하신 게 아니라 내가 내 증인을 세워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겠다, 그렇게 하시는 거죠. 3절에서 7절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부르시는 예수님. 사울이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쳤습니다. 이 빛은 헬라어 의미로 볼 때 태양빛보다 더 강한 번개 섬광과 같은 빛이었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26장 13절에서 얼마나 밝은 빛이었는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아멘. 정오예요, 정오. 제일 밝을 때. 그리고 해보다 더 밝은 빛. 이 말은 사울이 만난 그 빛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빛이었어요. 그리스도의 빛, 영광의 빛. 그 빛 비추고 나서 사울은 앞이 안 보였고 쓰러졌습니다. 뭐 대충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울을 회심시킨 빛입니다. 이 사람이 웬만한 사람입니까? 어지간해 갖고는 무릎 꿇을 사람이 아닙니다.
자, 빛의 광채로 인해 사울은 땅에 엎드려졌고 엎드려지는 사울에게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르시기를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사울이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주는 퀴리오스라 그러죠. 굉장히 높은 분을 향한 존칭입니다. 그러자 또 이르시기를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 시내는 다메섹 시내입니다. 다메섹 시내로 들어가면 네가 앞으로 행할 것을 너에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앞으로 네가 무엇을 행해야 할 것을 가르쳐 줄 자가 있다가 말입니다. 그 사람을 만나라는 거예요. 자, 우리 여기서 좀 새로운 것 하나 좀 볼까요? 주님은 사울아 한 번 부르지 않고 사울아 사울아 두 번 연속해서 부르셨습니다. 우리 생각에 뭐 한 번 부를 수도 있고 두 번 부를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자, 주님이 어떠한 심정으로 사울을 두 번 부르셨을까요? 성경에서 이름을 연속해서 부른 경우가 약 15번 정도 나옵니다. 자, 제가 한번 쭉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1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하고 그 새 언약의 약속, 맹세로 약속을 하실 때 부르는 장면입니다. 모세야 모세야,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아까 창세기는 그 새 언약 약속하기 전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죽이려고 할 때, 그때 불렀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상 3장 10절. 하나님이 사무엘을 처음 찾으시는 장면입니다. 사무엘하 18장 33절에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다윗이 자기 아들을 부르는 장면입니다. 이때 그 상황을 아시겠죠? 예, 처참한 상황입니다. 열왕기하 2장 12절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엘리사가 엘리야를 부르는 장면입니다. 주여 주여, 마태복음 7장 22절 불법을 행한 자들이 주님을 부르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고난을 받으러 가시는 중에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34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엘리 엘리 십자가에서 외치신 주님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41절 마르다야 마르다야 마리아와 마르다 집에서 대접을 받으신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 말씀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애타는 마음으로 상대를 부를 때 이름을 연속 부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 보세요. 애타는 마음. 좀 다급할 때, 그런 하나님 입장에서는 다급할 때, 안타까울 때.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악을 행하는 사울을 지금 애타는 마음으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사울에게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고 하신 것은 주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것이 곧 주님을 박해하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사울은 주님을 몰라요. 그리고 주님을 박해한다고 한 적도 없어요. 그냥 교회를 박해하는 것뿐인데 예수님은 네가 왜 교회를 박해하느냐 하지 않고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랬어요. 왜요? 주님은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같이 가던 그 동행하던 사람들은 소리만 들었어요. 그리고 눈으로 볼 수는 없었어요. 볼 수 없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서 있었죠. 그 상황을 한번 이렇게 그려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8절 9절 하늘의 빛을 본 후 엎드러진 사울. 사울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들어가야 되는데 성에 들어가야 되는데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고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금식을 한 거죠. 정리합니다. 사도행전의 큰 두 축을 말한다면 오순절 성령 강림과 사울의 회심 사건입니다.
사울의 회심 사건은 사도행전에 3번이나 기록되었고 사도행전 13장부터 28장까지 사울의 선교 사역을 기록하였습니다. 절반 이상. 이뿐 아니라 바울은 신약성경 27권 중 절반을 기록하였습니다. 바울이 없는 1세기의 교회와 기독교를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중요한 인물이기에 오늘 사울의 회심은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사울의 사도성에 대해서는 교회사적으로 의견이 분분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도들과는 달리 두 가지 기준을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도가 되는 두 가지 기준은 예수님이 직접 부르셔서 함께 한 자, 예수님과 함께 한 자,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한 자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지는 못했지만 부활 승천하셨다가 다시 오신 그리스도를 빛으로 만났습니다. 이 사건은 사울의 사도성을 입증하는 매우 강력한 사건입니다. 앞으로 대사도 바울을 통해 나타나는 복음의 진수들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제 오늘부터 사울에 대해서, 바울에 대해서 많은 기록을 보게 됩니다. 아니, 바울의 기록을 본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을 빼고는 아무 의미가 없을 정도로 참으로 강력한 대사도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강력한 대사도인 만큼 그 전에 사울은 강력한 기독교 박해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한 번에 꺾어 버리셨습니다. 무릎 꿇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엄청난 사건으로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사도의 직을 주셨습니다.
사울은 이방인 전도자였기 때문에 헬라 이름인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이방인 전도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앞으로 바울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 복음의 진수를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들, 종은 연약하고 무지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또 보게 하시고 영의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 일하심을 최선을 다해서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